자신이 완벽해지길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을 사랑해 주세요. 나는 깊이 사랑하는 사람을 대하듯 나 자신을 대합니다. 세상 만사는 변하기 마련입니다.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지요. 하지만 나 자신에 대한 사랑만큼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것은 허세도 아니고 자만도 아닙니다. 오히려 허세를 부리거나 자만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자기에 대한 혐오감을 그래도 내가 남보다는 낫지 라는 태도 뒤에 숨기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 사랑은 가장 단순하게는 나의 존재 자체가 기적임을 감사히 여기는 것입니다. 정말로 자신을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자신에게 상처 주지 않을 것이며 타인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나는 세계 평화의 해법은 무조건적인 사랑이라고 봅니다. 그 일은 자기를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아도 자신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나를 지금의 모습 이대로 온전히 받아들입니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일을 더 이상 미루지 않고 지금 시작합니다.